오케이, 오케이.
어, 빨간 당근.
아, 긴장되는데?
<laughs>
어, 근데 이게
뭐야, 쉿, 뭐야, 쉿.
예.
쉬시.
당근.
아, 쉬시 아니구나. 쉬시 그거구나, 신문.
아, 한 명, 한 명이네요?
커다란 당근.
나오네. 누가, 누가, 누가 그건지.
어,
어떻게 나와요?
누가 누군지 몰라서 이거
아니, 누군지는 안 나오는데 한 명
아, 여기
누군지는 모르죠.
나왔잖아요, 한 명.
이
그죠?
임무를
어디니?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저 문 열린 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호출했, 호출했는데
가, 가서 임무를 수행하시면 돼요, 이제. 메, 메뉴에 있는 거 보시고.
누가 누구야?
아, 잘못 왔어.
이게 아이디가 나오는 게 아니고 색깔로 나오는구나.
따라오지 마요!
잠깐만.
아니, 맵도 잘 모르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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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한 잔씩 빼야죠. 맨 위에 거.
아니 이거 안 돼. 이 뭐야? 누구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어, 됐다, 됐다, 됐다. 여기 됐는데?
어, 여기가 아니야.
여기 왜 안 해요?
여기가 아니야.
여기 왜 안 해요?
이거 어떻게?
어, 여기가 아니야.
빨리 해봐요. 이거 해봐요. 빨리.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응?
어, 뭐야.
뭐야?
뭐 이렇게 짧어?
끝난 거죠, 지금.
방해 공작 수리 실패?
impostor가
뭐예요,
끝났어,
승리했어요, 지금.
이게?
끝났어.
다시 플레이.
어허.
예.
뭐야? 인포
뭐야?
Impostor가
누구였어? 빨리
블루베리님이
뭔가를 했어.
고백해요.
빨리, 빨리 누구였어요?
네, 제가, 제가
누구야?
누구였어요?
impostor였고요. <laughs>
네,
뭐 했어요?
이분 한 명 분이었어요?
블루님이었어, 블루님.
때려, 때려, 때려.
<laughs> 빨리 신문해.
너무 빨리 때려, 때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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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뭐 했냐고.
때려.
뭐 했어?
원래, 원래 이렇게 하는 게임이라고.
빨리 말해.
잠깐, 잠깐, 잠깐. 원래 이렇게 하는 게임이라고. 잠깐만. 이 사람들아. 이 사람들아, 이게 원래 이렇게 하는 게임이라고.
이 사람이 impostor였어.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잡아라!
인포가 한 명이었, 한
<laughs>
잡아라.
분이셨나요?
아우, 정신없어, 정신없어.
잡아라!
두 분이셨나요, 혹시? 안녕하세요.
한 명이었어, 한 명.
아니, 한 명이었던 것 같은데.
한 명이었는데,
한 명밖에 없지 않아요?
아,
음, 한 명이.
블루가 뭔가 방해 공작을 했나 봐요.
어, 시작. 와,
아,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자, 다시 한번 재볼까요, 그냥?
이거 방장이 설정 못 하나요?
드리자면,
인포 두 명으로?
안 돼요. 설정은 안 되고, 시작만 할 수 있어요.
인원 대비로 인포가 설정이 되는 것 같고요.
랜덤.
일단 뭐 간단하게
근데 여덟
방해 공작을 빨리
설명을
명인데 한 명은 너무
심하게
드리자면,
심한데?
여덟 명이면 두 명은
해결해야 돼.
룰은, 룰은 대충 다 아세요?
있어야 되는.
Impostor?
아, 근데 방해 공작이
네.
임무하는 거랑,
뭐였어요? 나는 아무것도 못했는데.
방해공작 그 느낌표 된 걸 가가지고 하면 돼요.
예.
자, 일단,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가서 고쳐야 되는데,
아,
고쳐야 돼, 고쳐야 돼. 예.
다
일단
네.
헤맸구나.
오케이.
간단하게 룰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고장내면 고쳐야 돼요.
게임이 시작되면 크루원이 있고 impostor가 있고 둘 중에 하나 임무가 막 나눠지잖아요, 역할이.
음.
그러면 크루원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미션을 수행을 하면서 미션 게이지가 다 차면 impostor가 지는 거예요. 그리고
아.
그건 알아요.
impostor는 그 미션이, 예, 미션이 다 차기 전에 크루원을 다 죽이거나, 아니, 그러니까 크루원이랑 impostor 인원수가 같아지거나 아니면 이제 다 죽이거나 그러면 이제 impostor 승리고요. impostor는 임무를 방해하기 위해서 impostor한테 어, 사보타지라 그래가지고 임무를 방해할 수 있는 스킬이 있어요. 그거를 선택을 해가지고서는 사, 임무 방해 스킬을 걸고 이제 본인이 안 들킨 상태에서 이제 크루원을 죽이는 거죠.
음. 음.
뭐.
되게 재미없는
네, 그래서
그냥 이거 버튼 누르면 돼요, 버튼 이거.
방법이네. <laughs>
너무 빨리 끝내셨어요.
아니 사보타지 딱 하나
그냥,
근데,
걸었는데 해지를 못한 거잖아요. <laughs>
네, 그 해지가 안 돼요.
맞아, 맞아.
길을 모르겠어, 길을.
손바닥을 올리는 건가? 왜 안 되지? 왜?
예.
일- 일단, 하-
아,
트리거 눌러야 돼, 트리거.
일단 한번 해보시죠.
다시 해봐요.
해보시고, 네,
네네.
응.
트리거
트리거, 트리거를 눌러야
해보시고, 예.
제발.
되는 거예요? 음.
일단 해보죠. 일단 해볼게요.
고고.
너무 멀어서 근데 시, 시간이 너무 짧아.
다시, 다시. 길을 모르겠어, 길을. 뭐 어디가 어딘지를 알아야지.
나만 아니면 돼.
맞아요. 어려워.
길도 모르고.
지도
나만 아니면
이게 맵은 다 똑같나?
보면 나왔잖아요.
돼.
빨리 끝나가지고.
맵은 다 똑같죠.
이.
크루원이, 오, 두 명이다, 두 명이다.
두 명 있대, 두 명.
이번에 두 명이다.
어머, 내 캐릭터
오.
어, 진짜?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어이, 뭐야. 야, 인원이 이거밖에 안
일단
어떻게 알아요? 두
되는데 두
블루를 조심해야
명인지?
두
돼, 블루.
명이면.
명이라고요?
블루 같아.
이거 옆에, 옆에 그 미션도 확인해야 돼요.
두 명인 거 어떻게 나와요?
전력, 전력 전환하기랑 이거.
아니, 두 명인 게 어떻게, 어디서 봐요?
아까 두 명이라고 떴는데요?
어? 난 못 봤는데?
안녕, 분, 분홍님, 초록님, 파랑님, 안녕. 보자.
느낌표.
네, 초록님이 절 따라오시고요. 파랑님 지나가셨습니다.
어, 헷갈려, 지도가.
임무 완료, 일, 임무 해야 돼요. 임, 오, 파란색이다.
레드, 레드. 뭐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이. 어, 사보타지다. 불 꺼졌고.
오, 헷갈려. 어, 깜짝이야.
아, 저쪽이구나.
이건 뭐야?
미션 뭐 있어요?
미션이요?
블루님 미션 뭐 있어요?
지금,
왼쪽에 미션들 있거든요.
저 왼쪽에 미션이 있다고요?
<laughs> 쫓아오지 마.
네네, 그 A 버튼 눌렀을 때.
안녕, 안녕.
지금 여기 전기창에도 느낌표가 하나 있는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녕, 빨간님.
아, 이거 떼졌다.
아, 그거, 그거 누르면, 눌러서 저 오투 나올 때까지 계속 옆에 누르면 돼요.
네네. 오투? 아, 일단 이거 완료됐는데요, 이거?
네네네. 그 계속 누르면 나오, 뭐 나오잖아요.
네, 완료됐어요. 완료됐고, 그 다음에 엔진실. 엔진실이 어디지? 엔진실. 어? 시체, 시체! 시체!
어, 시체다, 시체.
됐어요?
시체, 시체.
어?
어?
시체 있어요?
어, 뭐예요?
초록색 발견.
뭐예요?
어, 초록색님 저
어, 뭐야, 이거?
자,
뭐예요?
쫓아다니시는데?
시체가,
갑자기 왜 왔지?
시체. 오, 두 명이나 죽었어!
시체, 시체, 시체를 어디서 발견했어요?
어?
잠깐만.
오,
시체를 저쪽에 무기, 무기,
네. 뭐야, 이거? 왜, 어, 갑자기 나
엔진.
아니, 상부 엔진실인가?
일로 왔는데?
하부, 하부,
잠깐만,
상부였나?
하부, 하부 엔진실 근처에서 확인했고요.
홍진새님. 렌즈나.
하부 엔진?
전기실에 저랑 같이 있던 분,
아, 이게 이름,
아, 네, 하부, 하부.
감춰주시던 분이
제,
아, 맞다. 네, 제가 저고요.
퍼플, 아니,
저, 저, 저.
네, 레드, 레드 분이랑
뒤에 따라간 사람은 저예요.
네.
뒤에 시체가
그러면은 저 분홍색님 할게요.
이렇게 세 명이 있었고.
있다라고 했던 사람이
그럼, 그럼 분홍색, 분홍색이랑
음,
나, 나 뭐야?
네, 분홍색.
파, 어, 보라색 둘 다네요. <laughs>
네?
둘, 둘 다, 알겠습니다.
네네, 둘 다, 둘 다네요.
<laughs>
두 명이잖아요, 두 명. <laughs> 저희는 아니니까.
아, 아니에요, 저. 아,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러면 먼저,
아, 나 지금, 나 갑자기, 갑자기 왔다니까?
저 분홍님 의심스러워요.
아,
일단
먼저,
조이님이시네?
아, 움직이시는 거 봤어요.
그럼, 뭐,
<laughs> 갑- 뭐,
어, 아니, 아니, 나 이거, 아니, 뭐,
레드,
갑자기 왔다고 해서
가, 갑자기
오렌지.
인포가 아니래요?
미션, 미,
시작하자마자 인포가 될 수도
네, 저
아니요, 아니요.
있지.
분홍색님 좀 의심돼요.
그럴 수 있지.
아니, 아니,
일단 누구
빨리, 빨리
길
찍으신 거예요?
투표해요, 투표, 투표.
찾다 갑자기 일로 끌려왔다니까?
누구 찍, 누구 찍은 거예요, 누구?
투표해요.
어, 세상에.
저, 저는,
나 맨
아니,
저는 퍼플 찍었어요, 퍼플.
처음에 나는, 저는 저기, 저, 토야님인 줄 알았어요.
퍼플.
저요?
인포가.
저는 퍼플 찍었어요.
아니요, 저 토야, 토야님,
저
아,
그린, 네, 초록색.
당근님하고 같이 옆, 옆에 있었는데?
네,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초록색님이 인포님인가 하고 있었는데,
저 주황색님 옆에 계속 돌아다녔어요. 저 주황색님 뒤에 있었어요, 아까부터.
아니, 근데 말소리가 다 들리네.
아, 이거,
주변에서.
<laughs>
음, 저, 저는 분홍색.
아니, 근데 이게, 뭐, 아, 이거 어떻게 고르는 거예요?
투표 종료까지 팔 초, 칠 초.
왜냐면 분홍색을 한 번도 못 뵀어요.
이거 누르면 돼요. 위에.
음,
아, 뭐야, 이거?
맞을까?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 과연,
맞을까? 맞을까? 어, 뭐야?
Impostor.
오, 맞다, 맞다.
오!
인포 맞다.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laughs>
한 명.
어, 뭐야, 이거.
한 명 남았어.
분홍색입니다. 분홍색, 분홍색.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나 이거 일단 룰도 모르겠고, 아직.
분홍색이다, 분홍색. 찍어, 찍어,
완 같은데, 왔는데.
아,
찍어. 분홍색 찍어.
잠깐만.
아, 아니야.
우리 저희 지금 세 명 남은
아니,
분홍색 찍어.
거죠?
아니, 솔직히 여기서 몰고, 몰고 가는 사람이 범인이에요.
여기서 한 명 집어도 안 되겠다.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라니까. 아니,
분홍색 한번 찍어봐요. 아까 우리 같이 있었잖아요, 계속.
분홍색입니다니까, 분홍색이.
아니, 아니, 근데 잠깐만, 잠깐만.
블루, 블루님 계속 같이 있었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저희 같이 있었어요.
분,
네네. 핑크, 핑크님
잠깐만.
분홍색, 아니, 나는,
일단 찍어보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그러면은, 만약에,
이거 이십삼 초 후에 이거 투표 가능해요.
잠깐만, 잠깐만.
지금 토론 시간이라서. 십팔 초.
아, 그래요?
잠깐만.
레드님께서 너무
네.
분홍님은 어디,
좋아하셔.
아니, 나,
어디, 어디 도셨어요? 분홍님은 어디, 어디 도셨어요?
아니, 나 몰라요. 지금, 지금 뭐 하는지도 모르겠고.
아니, 미션, 미션 뭐 했어요? <laughs>
<laughs>
아니, 뭐 계속
미션 뭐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트리거 좀 누르셨습니까?
돌아다녔다니까요? 아니, 나 미션이고 뭐고.
아, 돌아, 돌아다니다가 죽이셨구나.
<laughs> 어디 한번
아니, 내가 아직,
그렇게 돌아다니다가.
그냥 보이길래 손가락으로 푹 찔러 보셨어요?
아니, 이렇게, 아니, 아니, 이런 거 자꾸 몰지
<laughs> 그러니까,
투표, 투표.
말고. 아니, 잠깐만 있어봐. 잠깐 들어봐,
그러니까.
핑크색, 핑크.
아니, 그런데 레드님이 너무 좋아하셔, 지금.
들어봐, 들어봐. 이 몰지 말고.
투표, 투표.
레드님은 왜
아, 그러니까,
투표하면 돼요, 투표.
좋아하시는 거죠?
아니, 나는,
레드님 가서 웃고 계시잖아, 지금. 레드님 왜 이렇게 좋아하시냐고요?
그러니까, 아니, 나
이유가 뭔가요? 지금 어디 갔다니까
맞아, 맞아.
아까 어떤 사람이 길, 길 찾다가 끝났다니까?
너무 신나신 거예요?
아니, 내가, 나는, 나는 어차피 죽어도 상관, 잠깐 들어봐요. 난 죽어도 상관없는데, 길 찾다가 끝났다니까?
아, 알겠습니다.
길 찾다가 갑자기 끌려왔다니까?
아, 근데.
<laughs> 죽어도 상관은 없는데.
아니, 아, 그러니까 다음 game 하면
<laughs> 근데 레드님이 지금 너무
가죠, 가죠. 일단,
되는데.
좋아하셔.
일단 가죠.
이유는 뭘까요? 레드님,
아,
일단,
빨간무님.
그러니까,
<laughs>
일단 갑시다.
아니,
아, 저 빨간무님 너무 좋아하셔, 지금.
아니, 아니, 저 블루님이랑 계속 한, 계속 처음부터 같이 있었어요, 저는.
<laughs> 불안하게. 그 죽이고 출발하셨을 수도 있죠.
블루 형이랑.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그죠?
아니, 아니, 근데 나는, 아니, 가면 뭐,
죽이고 가서 아닌 척 있을 수 있어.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럼,
어,
아니, 그럼 어떻게 끝나요? 그럼 나는 나를 찍을게.
피가 얼마 남았다. 핑, 네, 핑크님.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어, 나 지금, 어,
바이바이.
나를, 나, 내가 나를 찍을게.
잠깐만요. 지금 인포 아니시면은 저희 한 명 가면 끝, 끝나는 거예요. 뭐야, 누구야?
아, 걸렸네.
어떻게 된 거야?
틀렸대. <laughs> 역시, 역시, 역시.
<laughs>
이겼다, 이겼다.
예, 예.
아, 승리.
예. 이걸 이기네.
아,
아니, 근데,
야, 어차
재미없어.
<laughs>
아니, 제- 저리가.
어. <laughs> 아, 일부러 그래서 따라다니신 거구나.
아,
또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또
있네.
두 명이다, 두 명.
크루원이야.
아,
아, 그리고
Impostor를 해야 재밌는데.
두 명 있어요, 두 명.
내가 인포, 인포, 인포 많이 했잖아요.
무서워, 이 사람들.
인포 되면 몇 명인지 안 나와요. 네.
안 나왔죠, 이번에.
그런 걸 미리 까면 어떡해요.
네, 인포 되면 몇 명인지 안 나와요. 저도 아까 인포
모르는 사람도 있을 텐데 그걸 미리 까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게, 이게, 두, 두, 그러니까. 잠깐만, 여기 이상한데?
아, 진짜.
인포가 두 명 있는 것 같아, 여기.
당연히 여기 다 있으니까 이 중에 두 명은 impo지.
다 여기 있겠죠.
<laughs>
왜 안 나가? 일하러 안 가?
갑시다, 그럼.
빨리 미션 해요, 미션.
같이 다니죠, 같이.
아, 미션 하러 가야 되겠다.
아, 혼자 못 다니겠다, 무서워서.
혼자 다니면 무서운데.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어, 갑자기. 미션.
어! <laughs> 씨.
깜짝이야.
어, 무서워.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네.
음.
아니요, 벌써 죽였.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벌써 죽였지.
아, 거짓말하지.
아, impostor 해.
아니 거짓말.
어우, 깜짝이야. 어, 이거 안 켜지네?
여기 어디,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어, 누가 불 껐어.
아,
누가 불 껐어.
어?
내 옆에 오지 마.
어디, 부, 어?
여기 있는데. 오케이.
어, 어, 살리셨구나.
퍼플님. 예, 제가 켰어요. 켰어요.
네.
불 켰어요. 잠깐만.
저 의심되는 사람이 있어요.
퍼플님.
그, 빨강님이, 하양이, 하양이랑 빨강님 같이 다니시는데, 어, 하양님이 조금 임무를 하기, 임무는 좀 하기보다는 빨강님 주변 돌아다니면서 임무하는 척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는 노란 버튼 누르는 것 같아요.
어.
노란 버튼, 아닌가?
예, 됐어요, 됐어요.
노란 색깔 계속 누르는 것 같은데?
미션 몇 개 남았어요? 저 지금 세 개 남았는데.
아, 구멍에 맞추는 거구나.
네, 맞춰서 올리는 거예요.
어,
민트님은 말씀이 없으시네.
아무튼, 핑크님, 어, 핑크님도 의심되는데? 민트님?
일단 저기 이쪽, 어, 문 잠긴 거야 지금? 아니다. 가시죠. 어, 뭐야, 깜짝이야.
민트님 말을 안 하시네? 마이크, 마, 마이크 안 돼요?
어?
어?
어, 죽었다. 아, 시체 발견.
시체, 시체.
누구야?
아, 또 누가, 노랑이, 노랑, 노랑.
뭐야?
아,
왜?
<laughs> 노라?
또?
아니에요. 노랑님 아니에요.
징징님. <laughs> 징징, 아유.
나 왜 너, 나 누구랑
제
걸렸어.
같이 있었어?
생각에는
나 누구랑 같이 있었어?
아니야, 노랑 아니야, 노랑 아니야.
제가, 제가, 제가 그, 예, 하- 하양님 있잖아요.
저 제가 죽은 줄 알았어요. 제가 죽은 게 아니구나.
하양님이 아까 빨강님 엄청 따라다녔어요.
네.
예, 아, 빨강님은 제 옆에서 임무를
빨강이랑 같이 저랑 미션 계속 했어요, 같이.
잠깐만.
하셨는데
전기실에 두 분
아마 하양님이 누구지?
뒤에서 왔다리
누구셨죠?
하양님이 파랑님인가?
갔다리만 하셨어요.
민트님이랑 한 분 누구셨지?
아니, 이번에 빨강님이랑 저랑 계속 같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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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전기실 불 끈 사람.
했었었는데,
예, 저예요, 저, 저, 저.
제, 제가 불을 껐고 민트님이랑 퍼플님은 같이 미션을 하고 있었고, 나왔을 때 전기실 앞에 오렌지님이 계셨거든요?
저, 저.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렌지님 따라서 밑에, 밑에 저기 뭐지, 창고요, 창고.
어디서 발견됐어요?
맵에 보면 식당 아래쪽에 있는
창고?
음,
창고.
음.
예, 예.
저희가 그린님도 미션을 하고 계셨고, 퍼플님, 민트님, 옐로우님, 오렌지님,
그러니까 제가, 제가 민트님하고 파랑님 오기 전에 하양님하고 빨강님 같이 있는 걸 봤어요. 근데 빨강님은 저랑 같이 캐스트하고 있었고 하양님은 뒤에서 따라다녔어요. 계속 임무 하시는 척 하시면서.
음.
제가요?
하야.
아니에요.
옐로우님은 어디
저는
제가
계셨어요?
계속 따라다녔었는데 저는 하양님이 의심됩니다.
퍼플님, 근데 퍼플님이 또 몰아가니까 조금 그렇게 하다.
퍼플님이 임포라고 확실하게 되네요.
예, 몰아,
아.
시, 아니, 시작하자마자
저는 하양님이
아니, 아니, 저, 저는 아니에요.
오렌지님을
저는 아니에요.
화이트님은, 화이트님은 누구랑 같이 다니셨어요?
몰았거든?
난 귀가 팔랑거려서
저는 레드님이랑 같이 다녔었는데, 제가 임무 지금 세, 세 개를, 세 개를, 세 개를 하고, 마지막으로
네.
나는 사람들이
여기 두 개 남아서 여기
아,
말하면 다
왔었거든요.
이거 뭐야 돼.
믿는단 말이야.
와갖고, 마지막으로 하려고 하는데 죽길래 전 제가 죽은 줄 알았어요.
음. 아, 저는 왜 찍어요?
아, 근데 이
<laughs>
화이트, 화이팅 간다.
화이트님이 아니면 퍼플님인 거지.
화이팅 간다.
아니라니까. 아, 아니었네.
아니었어. 아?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퍼플님 조심해.
퍼플인가, 그럼? <laughs>
아, 아니에요.
퍼플님 같아.
진짜 아니에요.
다시 눌러, 다시 눌러.
퍼플님이, 퍼플이 지금
다시.
아니에요, 아니에요.
몰아갔다니까?
일단, 일단 미션부터 하죠.
후회하실 거예요.
미션, 미션을 빨리 해야지 impostor가 급해져요.
아.
어, 어, 너 죽어.
어?
어, 시체 발견.
퍼플님이 죽었다고?
어, 퍼플 죽었네?
일단, 핑크, 초록, 뭐냐.
퍼플님, 퍼플님.
나랑 같이 있던 사람 누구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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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방금, 아니, 저 지금 좀 전에 오렌지, 오렌지님, 오렌지님 지금
시안, 시안은 아니야. <laughs>
시체,
계속 퍼플님이 따라다녔거든요?
시체는 어디 있었어요?
아, 이거 블루가 수상하다.
제가, 아니, 나 아직 맵을 잘 몰라서 이거 어딘지 몰라.
어.
그, 무슨 기전실 같은 데 옆이었는데?
제가 수상하다고요? <laughs> 당황스럽네.
기전실 같은 게 어떤 거예요? 기전실 같은 거.
지금
어?
저는 저쪽 뭐야 어디 하부 하부 연료 탱크 쪽에 가고 있었거든요. 저기 의무실 가가지고 의무실에서 그 버튼 누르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돌아가지고서는 하부 이거 하나 남았어요. 이거 하나 남아서 이거 마무리 하고 있었는데 일로 불려온 거거든요. 같이 다니셨던 분 혹시 있으세요?
아니, 이게 어디야?
시체 발견하신 분은 누구세요?
아니, 제가, 그러니까, 제가 발견했어요, 제가.
옐로우, 옐로우님이 신고하신 거네. 옐로우님이 신고하셨고, 그린님은 아까 전에 제가 지나가면서 봤고,
네, 예. 예. 아니, 오렌, 오렌지님이랑 같이 쓰니까요? 오렌지님이랑 퍼플님이랑 나랑 같이, 같이 지나가다 이게 무서운, 막 마주쳤는데 무서웠는데,
민트님도 저랑 같이 있었고,
맞아, 퍼플님이 죽일까봐 도망치고 있었어요, 저는.
차라리, 네, 차라리 셋이 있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퍼플님이 자꾸 쫓아와서.
네, 근데 퍼플님이 쫓아갔거든요, 오렌지님을? 그게 그 근처에 있어요. 금방 발견했어, 그리고. 그럼 오렌지님이에요.
아, 어려워.
저는 오렌지님이 좀 의심스럽긴 한데요.
아니요, 아니, 아니, 저, 뭐, 억울해.
네. 예?
나
왜냐면 첫 번째 시체
아니, 무섭다고
자꾸
발견한
했는데,
오해만 당하고 있어.
데에서, 예, 첫 번째 시체
저 세 명 중에 하나야,
무섭다고
발견한
아무튼.
했는데,
데에서 오렌지님이 계셨고,
찍어.
오레, 오렌지, 오렌지.
아니, 블루님 왜 저를 몰아가시는 거예요?
어?
왜
어, 나 투표
아니요, 몰아가는 게 아닌데.
그러시는 거예요?
못했는데?
누구야, 누구, 누구. 아, 투표 안 했다.
오렌지님 같은데?
투표 끝났어.
일단 여기선 눌러야 돼요.
투표 끝났어.
여기선 눌러야 돼요. 지금 두 명이 남아있어서 하나, 둘, 셋, 넷.
예.
하나, 둘. 둘이서 일 킬씩만 하면은 우리가 진단 말이에요.
미션 다 하셨어요?
둘이서 일 킬씩만. 저, 저는 미션 하나 남았어요.
모르겠는데.
투표를 아무도 안 했어.
어, 저,
긴급회의.
저는 오렌지님 의심합니다.
일단, 그러니까 여기서 한 명을 못
어렵다.
오렌지.
뽑아내면 저요, 크루원이. 한 명을 뽑아내야지 진행이.
근데, 나도 오렌지님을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자,
오렌지님 의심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 그
아, 근데 제가,
아니,
근처에 분명 있었어, 오렌지님.
잠깐만, 아니, 잠깐만.
저 아무것도 안 했,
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한 게 문제지.
네네.
잠깐 제, 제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네, 말씀해보세요.
제가,
말씀해보세요.
아니, 죽이지 않았는데
예.
제가,
죽었다고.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오렌지님을 쫓아갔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크루니까 이제 같이 써야 되니까.
네네.
근데 제가 같이 가요. 그러니까 같이 써야 돼요. 그랬더니, 그러더니 저한테 그거 뭐지, 임포, 임폴서냐고.
아, 근데 저 말도 좀, 저 말도 좀 무서운데?
가, 가- 같은 팀, 같은 팀이라고 그랬더니, 아니, 왜냐면 나는 그린님하고, 나는 미션을 했어. 그리, 저기, 그린님이랑.
아니, 왜냐면 좀 전에, 좀 전에, <laughs>
그러니까 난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저는
아니, 아까는,
제가, 제가 지금,
크루니까요.
아까도 미션,
저는 크루니까요 하는 말이 이상해.
아니, 아니, 왜냐면 이번에는 진짜, 근데
잠깐만요. 얘기하다가,
아, 왜
첫 번째,
크루인데,
예,
몰아가시는 거예요?
오래,
제가, 제가
말씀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오렌지님을 처음 의심한 거는 몰아간 게 아니고, 아까 전에 전기실에 민트님이랑 저랑 퍼플님이랑 같이 있었잖아요.
예.
같이 있고, 나와가지고선 전기실 나왔는데 오렌지님이 문 앞에 서 있었단 말이에요. 그죠? 민트님 보셨죠? 말을 안 하시니까는.
발견된 시간이 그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
네네.
제가 그린님하고, 그린님하고 미션하고 있을 때 오렌지님이 저 있는 거 보고 나갔어요.
발견된 시간이 그 시간이에요? 맞네. 나, 나도 그 정, 그게 전기실이죠? 전, 전기 막 있는 것,
아무 말 안 하고.
네, 전기실.
거, 거기, 거기 근처에
예.
아, 근데 어려, 어, 근데
있었다니까.
예, 오렌지님 맞아요.
옐로우님도 좀 의심스럽긴 한데 한 번도 못 봤는데. 그린님은 제가 미션하고 있는 걸 봤고, 민트님, 나 셋
자, 변론 안 해보세요, 오렌지님.
그린님이랑 저는 같이 했어요.
빠지면, 하,
같이 했어요, 미션을.
투표 삼 초, 이 초.
일단, 오렌지, 오렌.
자, 투표했어, 투표했어. 와, 오렌지님.
오렌지 방출. <laughs>
자, 자, 자수!
아니야, 아니야.
맞네.
찾았다.
아니야.
찾았어, 찾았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블루,
찾았어. 이제 한 명 남았어요, 한
아,
블루님, 블루님.
명.
이제 한 명
블루님.
한 명 남았어.
남았어.
잠깐만.
왜요?
아, 네?
난 둘 중에 하나
왜?
오렌지님, 오렌지님 나오는 걸 블루님이 그 마지막 부분에 봤다고 그랬잖아요.
누군지 알 것 같아.
아까 좀 전에 얘기하는데.
배전실에 뭐야, 불 꺼졌어. 뭐야, 이거. 어? 뭔데?
어, 뭐지?
어,
끊어졌어.
어?
어, 갑자기 끊어졌다.
어?
아,
어, 여
호스트가
망했다.
끊어졌다.
튕겼다.
제가 호스트 됐다.
아, 호스트가 튕기셨구나.
끊겼어, 끊겼어. 망, 망했어.
아,